나는 배트맨. 난 이 도시의 평화를 지키는 사람이지. 그런데 요즘에 사건이, 사건이 부쩍 줄었단 말이야. 내가 그 범인들을 잡으려고 그랬단 말이야. 그래서 무기도 갈고 닦고 그랬는데 요즘 사건들이 너무 줄었어. 그래서 내가, 내가 이 도시의 영웅이 돼야 되니까, 이 도시의 영웅이 돼야 되니까 사건을 만들어낼 거야. 히히히. 내가, 내가 여기에 범인 한 명을 심어놓을 거거든? 그 범인은 내가 하는 대로 할 거야. 그리고 나한테 잡히겠지. 그리고 걔는 돈만 주면 감옥에도 들어가겠다고 했어. 그러니까 내가 영웅이 되고 그 녀석은 감옥에 들어가는 거지. 그래. 일단 그 녀석을 배치해주자고. 그리고 인질로 한 명을 선택하라 그랬으니까 그 인질도 놔야겠구만. 음, 좀 렉이 걸릴 수 있다. 됐다. 얘가, 얘가 내가 섭외한 애고 얘가 인질이야. 그러니까 야, 넌 연기 잘해야 된다. 알았지? 그럼 나 갈 테니까 너 연기 잘해. 자, 이제 한번 가볼까. 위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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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용. 범인이다, 잡아라. 뭐 범인이라고? <laughs> 이제 내가 출동할 때가 된 것 같고. 배트맨 나랑 어 던던던던 요 야! 정의 이름으로 널 체포한다. 하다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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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다 하다다다다다다. 왜 안 날라강? 그렇게 범인은 체포되고 배트맨은 다시 도시의 영웅의 자리에 올랐다. 하휴, 이제 사건도 해결했으니 집으로 한번 가볼까? 룰룰룰루. 여기가 내 집이다. 난 평화롭게 살면서 노숙, 노숙자 행세를, 행세를 하고 있다가 나쁜 일이 생기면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거주한다. 이제 일단은 갑옷을 벗고 직원복을 입어야겠다. 어? 근데 이상하다. 왜 버프가 사라지질 않는 걸까?
그래서 사람들이 나보고 일을 잘한다고 하는구나. 괜찮아. 난 평소에 달리기도 빠르니까 뭐 별로 의심 가는 행동은 아니지. 이런 버프가 사라진다. 됐다. 난 이제 평상인이 됐어. 재생은 아직 많이 남았구만. 근데 어쩌나, 난 서바이벌인데. 크리에이티브인데. 난 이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. 여긴 위험한 방사능이 있는 곳이어서 나 같은 나 같은 소위 소, 그, 나 같은 낮은 직급의 직원은 절대로 들어갈 수 없는 곳이다. 여긴 차고, 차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항상 문이 열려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직원이 들어가도 뭐라고 하진 않는다. 근데 내가 왜 내, 내가 일하는 곳을 설명하고 있는 거지? 이상하네. 그리고 이건 언제 뭐, 언제 봐도 멋있는 탱크. 실제로 대포는 나가지 않는다. 그래도 멋있게 생겨서 멋있다고 하는 것이다. 그리고 얘는 뭐 그냥 트럭이고. 그래, 그래 여기서 내가 일하는 이유는 그냥 평생인처럼 살려다가 어, 딱히 할 만한 일이 없어서 여기서 일하게 됐다. 월급 조금밖에 안 주지만 어, 자리가 없을 때는 여기 와서 막노동을 해서 조금의 돈이라도 벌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한다. 한 달에 하다. 그래서 난 여기서 일하고 있다. 뭐 다른 데도 가, 내가 능력이 돼서 저 빌딩에 가서 일을 할 수도 있지만 뭐 평상인처럼 살아야 하니까. 왜냐하면 여기는 갑자기 일하다 없어져도 뭐라고 한 사람이 없다. 그래서 내가 여기 사는 이유 중에 하나지. 왜냐하면 난 언제 어디, 어디서든 사건이 나면 또 사건이 나면 가야 하니까. 아, 맞다. 그리고 미지 사건이, 미지, 미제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사건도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 사건은 어, 나랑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니는 어떤 애가 있다. 그 애를 처치하는 게 나의 목적이지. 음. 그리고 나는 잠시 일을 해야겠다. 랄랄랄랄라. 난 배트, 난 이 세계의 평화, 이 도시의 평화를 지키는 배트맨이 너무 부러워서 배트맨 행세를 하고 다니면서 배트맨의, 배트맨의, 배트맨이 악역이라는 표시를 해주고 있는 애다. 뭐 복장은 다르지만 사람들은 내가 배트맨이라고 생각한다. 뭐 그 악동적인 짓을 할 때 입는 복장이라고 생각하지.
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내가 특별한 것을 가져왔다. 바로 이 사람을 넣을 수 있는 한 알이 있다. 이 알에서 사람을 이 고층 빌딩에서 한 육십 명 정도를 꺼내서 다 죽게 만드는 것이다. 그럼 사람들이 배트맨을 악동이라고 생각하겠지. 어, 근데 오늘따라 목이 뻐근해서 그런지 목이 잘 안 돌아가는구만. 어, 역시 모드를 깔았. 어, 역시 내가 배트맨이 됐더니 목이 뻐근해. 어, 목이 뻐근해서 잘 안 돌아가. 자, 이제 한 육십 명 정도만 죽이면 되니까. 아니, 얘는 뭐. 아니, 너무 빠르잖아. 괜찮아, 난 배트맨이, 배트맨 행세를 내기 때문에 날 수도 있지. 파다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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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다닥. 근데 왜 내가 나는데 날개 소리가 나는 거지? 기분 탓인가? 슥. 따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. 아이, 아이, 아, 아. 어떡하지? 자, 이렇게 해서. 아이고, 너무 몸이 너무 뻐근하잖아. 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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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 됐다. 이 정도만 죽여도 배트, 사람들은 배트맨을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야. 그러니 오늘은 이만하도록 하지. 아, 기모띠. 나니? 슥, 슥. 그럼 난 이만. 뿅! 예! 이런. 나, 나의 행세를 하곤 했는 악독이 주민을, 주민을 가둘 수 있는 알에서 고층 빌딩에서 그, 그 알을 깨트려서 주민들을 몇 명을 죽였다고 하더군. 자, 뭐 여기 사람들은 내가 나 하나 사라져도 뭐라고 하지도 않을 거야. 벌럭벌럭. 소문으로는 그 녀석 날기도 한다던데. 사람들이 제보해준 좌표가 여기였어. 어? 사람 한 명만 있고 가짜 배트맨 녀석은 없잖아. 쳇, 이미 도망간 건가? 이 주변을 수색해봐야겠어.
이 주변을 수색해봐야겠어. 일단 길가부터 수색해야겠군. 어? 악독 배트맨이다! 도망가! 아니, 사람들이 날 악독으로 생각하잖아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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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그 악독 배트맨 녀석 때문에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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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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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안 되겠어. 그 각자 악독 배트맨 녀석 내가 꼭 잡아서 처치할 것이다. 일단 그 녀석을 처치하기 위해서 타이, 타이탄이 필요하다. 그 녀석을 타이탄으로 깔고 뭉개는 방법이 있지. 엄청나지 않아? 이 정도면 엄청난 계획이야. 자, 그 녀석 타이탄으로 깔고 뭉개버리는 거예요. 아, 맞다. 여기가 조종석이지? 잠시만. 아, 조종석에 딱 반대칸으로 탔네. 오케이. 아, 여기다. 아닌가? 아니. 아니. 출발합니다. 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 허락을 안 맡아서 나가질 않잖아, 이거. 쓱. 벌써 그 녀석만 찾는 것도 두 시간째. 이렇게 그 녀석을 찾으며 시간을 허비할 순 없다. 오늘도 그 녀석 잡기는 글렀군. 다음을 기약하며.